샬롬. 오늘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가뭄이 든 지 삼 년째 되는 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금 비를 내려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었죠. 그리고 그 비가 내리는 그 말씀이 기록된 사십일 절 이후의 말씀과 아합왕을 찾아가 비가 멈추게 된 가뭄의 사건 사이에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제단을 수축하고 번제물을 준비한 다음 통에 물을 채우다가 제단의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붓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진정으로 우리가 믿고 섬겨야 할 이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 말씀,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기도 하죠. 오늘 우리는 엘리야의 모습과 또 그의 기도를 통하여 배워야 할 점 세 가지를 함께 상고해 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준비입니다. 본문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엘리야는 기도를 하기 전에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수요를 따라 돌 열두 개를 취하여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제단 주위에 도랑을 만들고 나무를 위에 쌓고 송아지로 각을 떠서는 그 위에 올려 놓게 되죠. 그러나 이 갈멜산이 해발 오백삼십 미터 위에 있는 산이었기 때문에 물 열두 통을 나르는 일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죠. 그 삼 년 동안의 가뭄이 얼마나 지독했던지 시내가 말랐다라고 기록될 정도였죠. 그래서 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민물이 아닌 바닷물을 준비하여 열두 통을 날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준비와 그의 수고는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어리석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하여 신랑의 잔치에 참여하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이러한 준비와 수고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두 번째로 기다림입니다.
엘리야는 기도를 위한 만반의 준비를 끝낸 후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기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이었고, 그러한 모습이 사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서 하나님을 버렸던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그 버렸던 모습이 지금 엘리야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장소에도 나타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고 있는 하나님의 그 타이밍, 하나님의 그 시간 앞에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엘리야 자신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 위하여서 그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필요보다 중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엘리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그리고 아합 왕이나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나 모두가 필요한 것이 있었죠. 그것은 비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비가 내리게 되면 더 이상 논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만이 하나님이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필요성은 절실했죠. 그러나 엘리야는 그때에 제일 중요한 것은 나의 필요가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을 그는 이렇게 말하죠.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 회개하며 온전하게 삶을 돌이킬 수 있도록 먼저 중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수많은 간구의 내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해달라고는 기도하지 않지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엘리야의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엘리야의 새 모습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들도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가 분명해지죠. 준비하십시오. 그러나 그 준비에는 마음의 준비뿐만 아니라 삶의 수고가 따르는 준비를 하나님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맞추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나의 필요를 구하기 전 하나님을 드러내는, 중요하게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기도를 먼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엘리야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온전하게 새겨지고 나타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